네, 아, 감동하셨네, 이분 또. 좋아요. 이십사 일째. 아차. 점점점. 뭐야, 애, 오, 오, 뭐야, 뭐야. 탄피 다섯 개. 다섯 개 들고 다섯 개 뺐네. 슬픔, 피곤함. 야, 다른 애들도 이제 다 괜찮아졌네. 분홍색이요? 몰라? 나 모바일로 안 해가지고 모르겠네. 뭐야? 왜 이리 추워졌어? 땔감 지금 세 개 넣었지? 하나 더 넣어야 되나? 야, 하나 더 넣어봐. 와, 이거 네 개나 넣어야 돼? 와, 네 개 넣어야지 살만하네. 야, 그래. 마르코 얘가, 아, 얘 수고 많았어. 야, 너 노래나, 노래나 좀, 노래나 좀 해봐라. 아, 노래가 아니고. 나 오늘 밥 먹어야 되나? 모르겠네. 도시전쟁의 물 부족 현상이 심각합니다. 눈으로 식수를 만들 경우 반드시 끓여서 사용하십시오. 이건 필요 없고. 물 부족 현상. 날이 갈수록 더 추워지겠습니다. 오케이. 야, 너 연주나 해라. 물 삼십사 개. 와, 맞네, 물. 땔감을 더 만들어야 되는데. 야, 땔감 더 만들자. 야, 너 땔감 만들어라. 열다섯 개? 만들어. 땔감 열다섯 개 만들자. 땔감이 진짜 엄청 필요하네. 야, 나무를 엄청 많이 캐와야겠다, 내가. 뭐, 열혈이 별풍선 두 개밖에 안 하냐고요? 뭐, 그 정도 하지 않습니까? <laughs> 뭐 그렇게 놀래? 잠깐만, 야. 너도 이거 물 캐고 있어라. 필터 있죠? 물 좀 캐고. 물 좀 캐고 와.
땔감 엄청 많이 만들어야겠다. 보자. 하루에 피우는 담배가 세 개야? 와, 골초네 진짜. 됐다. 비물 정수기. 어, 누가 친 거 같은데 아니네. 배고픔, 슬픔. 야, 장작 하나 더 넣어. 장작 네 개를, 장작 이제 네 개를 유지해야 되네요. 앉아있어. 장작 계속 만들어주고, 땔감. 나무를 또 캐와야겠네, 저기 가서 이제. 좋아. 아야, 앉아있어, 앉아있어. 배고프면 이제 내일 해결해 주면 될 것 같고요. 뭐야. 음, 필요 없는 이야기네요. 그래, 희망을 잃지 마시자고. 이제 지금 더 이상 올 사람은 없겠죠? 이 시간 정도 지나면 올 사람 없어. 자, 넘어갑시다. 차량 정비소를 한 번 더 가자. 야, 마르코 니가 가. 다 침대에서 자고. 마르코 애가 아까 전에 이제 낫또 둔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다 들고 오면 될 것 같네요. 수집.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좋았어. 아이고 어르신, 아, 효자 밤별이 왔습니다. 아이고 어르신, 효자 밤별이 왔어요. 아이고 어르신 혼자서 얼마나 이거 힘드십니까? 아, 효자 밤별이 왔어요. 그치, 좋아. 오케이, 그 톱을 내가 가져갔었나? 톱을 내가 가져갔었나 모르겠네.
아, 잠깐만. 톱이 없어도 되잖아. 톱이 딱히 없어도 되는데. 좋아. 아, 어르신 들어갈게요. 빼꼼. 어? 어르신 안 계시네? 아이고, 어르신 안 계시네. 어르신이 산책 나가나 보네요. 하늘 나라로요. <laughs> 농담입니다. 좋아요. 자, 올라갑시다. 헤헤. 자, 으차. 이 위에 뭐가 있, 뭐가 있으려나? 뭐야, 아무것도 없네? 여기도 뒤져보시죠. 좋아. 여기도 또 뒤지고. 좋아요. 어, 그럼 사유재산 그냥 털어도 되는 건가? 사유재산 이제 그냥 털어도 되는 부분입니까? 책 있고. 잡동사니로 이제 또 장작 대용으로 또 쓸 수 있으니까요. 집에서 기른 자원을 빼고. 좋아. 음, 보자. 이거 하나 들고 가기 너무 효율이 안 딸리니까. 기계 부품? 세질에 삽? 야, 이제 트레이드를 올 거란 말이야? 권총을 들고 갈까? 권총을 팔면은 돈이 많이 되니까 권총을 들고 갑시다. 세극도 많이 있으니까 나중에 트레이드 올 때 돈이 될 만한 거. 토바코 잎도 다시 원상 복귀가 됐죠, 가격이. 의약용품 저게 돈이 좀 되지 않나? 야, 이제 돈 되는 걸로 이제 딱 들고 오네. 자, 이제 나갑시다. 아이고, 어르신, 저 이제 가볼게요. 좋았어. 마르코가 돌아왔습니다. 이십오 일째. 갈수록 더 추워. 와, 완전 이제 겨울이네. 이제 막 눈 오네.
좋아. 진짜 춥겠다. 야, 우울해서 이제 슬프대. 헐. 야, 장작 좀 더 넣어. 그냥 아예 장작만 만들어야겠네, 이제. 야, 육. 이제 그냥, 아, 잠깐만. 난로 하나를 더 만들까? 아니야, 그러기엔 너무 돈이 아깝, 너무 좀 아깝다. 잠깐 만들어. 야, 너 이제 밥 만들고. 오케이. 내끼 만들면 되겠죠? 어, 눈 파야 돼? 눈 파는 것도 있네. 야, 눈 파러 가자. 땔감 이제 다섯 개 넣어야 돼. 여섯 개 다 채우라고? 야, 눈 좀 파자. 어? 눈을 녹여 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게이드. 야, 눈 그럼 녹여. 물 만들자. 오, 이런 또 장점이 있네요. 야, 너 밥 먹고 있고. 네, 새로 오신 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야, 너도 일해라. 좋아. 어, 눈을 파는 건 줄 알았는데 저렇게 하는 거구나. 눈 녹는데 필터가 필요하다고? 잠깐, 잠깐, 여자, 여자야. 여자야, 일로 가. 너 이거, 네가 이거 하고. 야, 여자야, 트레이드해. 좋아. 어, 좋아. 땔감이랑 이런 거 많이 들고 와야겠다. 먹을 거는 충분하지, 진짜. 통조림 열두 개면 진짜 죽치고 남아. 땔감 될 만한 거를 일단 다 들고 갑시다. 땔감 될 만한 거 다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맞는 키, 권총, 그 다음에 이제 의약품, 톱. 이랬는데 부족해. 좋아, 딜하자고.
내가 아까 뭐 올렸더라? 일단은 이거 하나 딜하고, 땔감이랑 권총 빼고, 땔감이랑 이제 보자. 음, 잡동사니 열 배. 잡동사니 하고 먹을 거를 한 번 더 할까? 먹을 거가 뭐 없... 탄약. 약품 하나 하고, 약품 하나 꺼내 농담하는 거라고? 미친 거 아니야 얘가? 어, 간이 이제 부었네. 와, 약물이랑 붕대를 꺼내는데 더 꺼내라고? 아니 딜해. 그 다음에 물은 이제 많고, 물은 이제 그냥 저기 다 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도 물 하자. 먹을 거. 일단은 필요 없는 게 이거를 다 꺼내놔. 안 돼, 이걸로. 더 꺼내라고? 전자제품? 딜하고. 뭐, 또 먹을 거를 딱히 그렇게 크게 필요하진 않을 것 같으니까 이 정도로 그냥 넘기겠습니다. 야, 너 이제 가. 필요 없어. 너는 이거 일하고. 이걸로 만들어 놓고. 좋아. 땔감 꽉꽉 채워놓고. 야, 내 눈 녹인데 그냥 시간만 드는데? 계속 만들자. 배고픔, 슬픔. 야, 밥 먹어. 너도 밥 먹으러 오고.
그 다음 니가 먹어. 장작이 서른여섯 개. 주방에서도 할 수 있다고? 아, 진짜? 주방에서도 할 수 있어? 슬픔. 슬플 때는 라디오지. 야, 이제 이거 필요 없겠네. 날씨가 춥습니다. 불운하게도 따뜻한 날씨는 앞으로는 당분간 전망되지 않고 있으니 밤낮으로 불을 지피는 게 중요하다네요. 클래식 음악. 물 부족 현상. 아닌 것 같은데. 폭우란의 죽음이 덮쳐오고 있습니다. 저격. 계속되는 폭격과 이어지는 한파는 많은 민간인들을 사망하게 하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군 당국 대변인은 민간인 피해는 비극적인 자연재해와 도시 내 범죄 행위가 초래한 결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세요? 여섯 개 꽉꽉 채워놔. 전투법? 아, 나 안 보고 있었어. 전투법. 장, 정면에서 칼을 들면 회색 원 모양이 생긴대요. 그 원 모양에 채워진 하얀색이 많을수록 데미지를 줄 확률이 커져요. 이거는 서로의 전투량과 무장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데 군인은 정면 승부로는 답이 없습니다. 상대가 나를 눈치채지 못한 상태에서 뒤로 걸어가면 주황색 버튼이 뜨는데 누르면 치명타를 줄 수 있습니다. 칼로 하면 전투력 극혐에 빼고는 한 만큼. 오, 그럼 나중에 전투를 할 때도 칼을 들고 다녀야겠네. 물은 이제 눈을 캔 다음에 녹이면 되겠네요. 한 명이 계속 눈 파고 한 명이 계속 녹이면 되겠네. 야, 그래도 요거 아까 뭐지? 이거 하는 거 있잖아. 그거보다는 눈으로 하니까 이득이지. 야, 밥 먹고. 왜냐면 저거는 할 때 그게 되잖아. 그 뭐더라?
어? 땔감이랑 필터가 드네? 아, 다 드는 거였어? 땔감이랑 필터가 드네요. 이거는 뭐뭐 들더라? 아, 그럼 아예 물을 못 얻네, 저걸로는. 미친 거 아니야? 야, 땔감 진짜 많이 필요하겠다. 이제 그럼 아예 땔감만 써야겠네. 물은 지금 일단은 아껴놓고. 오늘 밥 다 먹었다. 그러면은 땔감이 되게 많이 필요하겠네. 그럼 나갈 수밖에 없겠다. 땔감 때문이라도. 먹을 게 없어도 땔감이 있어야 되잖아. 아, 땔감 때문이라도 나가야겠네, 내가. 애가 슬픔이네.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러면? 눈 때문에 갈 수 없습니다. 헐, 눈 때문에 못 가는 데도 있구나, 이제. 눈 때문에 못 가는 곳도 있네. 일단 마르코가 수집을 하고, 차량 정비소는 여전히 갈 수 있네요. 차량 정비소를 갈까? 차량 정비소를 가자. 아직 여기 남은 게 있으니까 차량 정비소를 갑시다. 좋아. 불러오는 중. 어? 여기 뭔가 있었네? 저기 뭐가 있더라? 남은 게 뭐 있죠? 가보자. 아, 없네. 그래, 내가 여기를 다 털었었는데 있을 리가 없지. 가자. 좋았어. 일단 땔감을 만들 수 있는 재료들을 다 들고 가고, 필터도 필요해.
어, 올라가자. 여기 뭐가 있지? 아무것도 없네. 아, 여기도 아무것도 없구나. 내려가자, 다시. 아무도 없고요. 가자. 좋았어. 여기 내가 다 안 뒤졌죠? 뭐야, 여기 내가 다 털었었나? 벌써? 아니, 내가 벌써 이렇게 털었었나? 아무것도 없네. 야, 훔치는 짓은 하지 말자. 그래. 나 이제 훔치는 짓, 이제 착하게 살 거야. 나 이제 안, 안 훔쳐, 저거. 저도 안, 저도 안 가져, 저거. 이제 곧 그게 올 거란 말이야. 걔, 걔 누구더라? 그거. 물건 팔러 오는 애. 물건 팔러 오는 애가 이제 곧 올 거란 말이야. 걔한테 팔게 이런 거를 준비해 놓읍시다. 이제 기기 부품이나 이런 건 필요 없어. 은신 공격하는 법. 발소리 같은 걸로 상대를 유인한 뒤에 은신 가능한 장소에 숨으면 상대가 오면, 어, 좋은 팁이네. 내가 그건 몰랐거든. 이십육 일째. 자, 제가 왔습니다. 크, 좋은 물건들이 잔뜩 가져왔어. 굿. 슬픈 피곤함. 와, 애 감수성 봐, 진짜. 하, 죽이네. 은신하는 건 상대한테 안 들켜요? 그렇구나. 아, 야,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부수는, 아, 내가 부수는 걸 모르고 눌러버렸네. 지금 보유 물품이